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혹시 여러분은 도둑을 맞아본 적 있으십니까? 가방에 있는 어떤 물건을 도난을 맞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집안에 돈이 없어 별로 가져갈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도둑이 와서 이리저리 물건들을 파헤쳐 놓는 것을 보게 되면 정말로 긴장하고 두렵고 떨립니다. 도둑 맞은 느낌은 정말 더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안 단속을 잘하고 시건장치도 잘하고 그렇게 우리는 문단속을 잘합니다. 왜냐하면 도둑을 맞지 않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누군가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을 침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을 빼앗긴다고 하는 것보다도 더 마음이 어려운 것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중학교 때의 일입니다. 수원역에서 기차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불량배같이 보이는 사람들이 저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무심코 따라갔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 저를 몇 사람에 에워싸고 돈을 뺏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 50원이 있었습니다. 50원. 그때 50원이라면 버스를 한번 타고도 남는 돈이고 라면을 두세 개 정도 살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뺏기고 났을 때 지금도 그 감정, 아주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한 감정을 지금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뭔가 소중한 것을 빼앗겼다고 생각하니까 그때 그 감정이 씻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도 가끔 내가 그때의 그 기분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뺏겼다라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시간 선용을 잘하지 못했을 때 찾아오는 감정입니다. 뭔가 뺏겼구나, 내가 뭔가 도둑맞았구나, 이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적이 없으십니까? 내가 시간을 낭비하였다고 생각할 때, 시간을 잘못 조절하여 그냥 내버렸다고 생각할 때 뭔가 강도떼가 몰려와서 나의 모든 것을 빼앗은 느낌, 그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그렇게 시간을 강탈당하고도 깨닫지 못하고 지나가 버리는 경우도 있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도둑 맞았는데도 도둑 맞았다라고 생각하지도 못하고 그냥 인생을 살아가는 경우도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도둑 맞았는데 신고도 하지 않습니다. 분해하지도 않습니다. 억울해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우리의 시간을 도둑맞지 않기 위해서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를 어떻게 무엇을 먼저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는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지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시간 사용을 잘해서 의미 있는 인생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케줄러를 사용하고 바인더를 사용하고 to do list를 만들어서 그것을 시간 분배를 잘해서 사용하려고 애를 씁니다. 인생 속에는 첫 번째로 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첫째가 되는 시간 사용법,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을 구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개역성경에 익숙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암송도 하고 그렇게 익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나라라고 할 때 이 나라라는 영어 단어가 킹덤입니다. 근데 킹덤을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나라가 아닙니다. 왕국입니다. 왕국. 킹제임스 영어 성경엔 킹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NIV 성경에도 킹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어 시험을 볼 때 킹덤을 나라라고 쓰지 않습니다. 왕국이라고 씁니다. 그러므로 먼저 그의 왕국과, 왕국이 맞는 것입니다. 나라가 아니라 왕국으로 번역해야 맞는 것입니다. 먼저 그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라와 왕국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한 국가의 통치제도는 누가 그 권력을 행사하는가에 따라서 다르게 됩니다. 백성들 개개인이 권력을 행사하는 것이라면 민주국이 되는 것이고, 왕이 통치하면 왕의 다스림을 받으면 왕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통치체제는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민주적으로 여러 사람이 통치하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한 분이 다스리는, 한 분의 왕이 다스리는 왕국입니다. 성경의 통치체제는 홀로 주권을 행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왕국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신구약 성경의 중심 주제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 왕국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킹덤은 왕국의 번역이 맞습니다. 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여호와 증인들이 즐겨 써서 여호와 왕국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왕국을 즐겨 써서 그들의 이단들의 단어가 되다시피 했는데 우리가 즐겨 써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하는 단어를 즐겨 쓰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맞는 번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마태복음 6장 33절을 보면 오직 너희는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루 24시간이 주어졌는데 내 시간을 빼앗기 위해 도둑떼가 내 주변에 곳곳에 깔려 있습니다. 어떤 땐 복면 쓴 강도처럼 나타나서 내 시간을 빼앗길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내가 그냥 그 시간을 갖다가 바칠 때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그 강도가 와서 내 시간을 빼앗아 갔는데도 불구하고 빼앗겼다라고 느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억울해하지도 않습니다. 분해하지도 않습니다. 원통해하지도 않습니다. 손해봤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뭡니까 이게? 이게 인생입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6절에서는 시간을 되찾으라, 날들이 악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시간 도둑 맞지 말고 제대로 인생을 살아가려면 첫째로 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나머지 것들은 그 뒤에 가야 합니다. 우선순위에 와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가장 소중히 해야 될 일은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을 첫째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일을 먼저 하라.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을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요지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 인생 속에서 차지해야 될 것, 첫 번째로 와야 될 것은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우선순위를 한번 점검해 볼까요? 무엇이 우리의 우선순위에 와 있습니까? 오늘 아침 to do list에 무엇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무엇이 먼저 와야 하겠습니까? 하루아침을 열기 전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잘 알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업의 현장에서도 to do list가 있을 때 무엇을 먼저 언제 해야 될 것인가, 이것들이 다 나와 있어야 우리가 하루를 올바르게 시간을 되찾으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메가스터디의 김성호 대표가 쓴 6일 약국 갑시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약국 하나를 하는데도 내가 운영자가 될 것이냐 경영자가 될 것이냐, 이런 질문 앞에 섰다고 합니다. 그저 약국을 운영하면 약국 아저씨가 될 것이고, 약국을 경영하면 경영자로서 약국을 경영하게 될 것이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경영학과 선배에게 경영학 원론의 책을 추천받아서 그 책을 10번이나 읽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여 12년 만에 약국 매출을 200배로 성장시켰을 뿐만 아니라 시가총액 1조 5천억 원의 메가스터디 공동대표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운영자가 될 것인가, 경영자가 될 것인가 하는 기로에서 자기가 선택을 한 거죠. 우선순위에 무엇을 두어야 될 것인가, 그건 말입니다. 억대 연봉자들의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열심히 하기보다는 목표 달성 능력, 그리고 성과를 올리는 습관적인 능력이 있는 일을 잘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 자신만의 자기관리법을 터득하고 습관화시킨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슬럼프와 스트레스 관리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 우선순위가 분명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우선순위, 첫 번째로 와야 할 것은 먼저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오직 너희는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시간을 훔치기 위해 주변에 많은 유혹자들이 여러분 주변에 깔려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가 그 시간을 갖다 도둑에게 맡겨버릴 때도 있습니다. 오늘 아침 내 시간 관리를 위해서 우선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무엇을 첫 번째로 둬야 되고 나머지는 그 다음에 둬야 될 것인가를 여러분이 알고 우선순위를 매겨야 합니다. 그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의 아름다운 능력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관리 방정식에 첫 번째로 둬야 할 것을 기억하십시오. 먼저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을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